저는 이제 영화나 영상을 전공한 그 영화 도슨트 안진영이라고 합니다. 네. 아니, 영화가? 원래 이제 영화들은 주제가를 작사 작곡을 하는데 이 영화는 최백호의 노래를 갖다 썼습니다. 자기가 젊은 날에 어느 정도는 화려했고 어느 정도는 여유 있었던 그런 시대를 회고하는 노인, 그 음악을 주제가로 사용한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서울 노인영화제나 미장센 단편영화제 이런 데 상영이 됐고요. 예. 자, 이 영화는 핵심 주제가 노년의 존엄과 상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 아니, 정차인간으로 하고 있잖아. 아까처럼 해주고. 네. 사회적 무관심과 고리, 씁쓸한 건데요. 여기 새로운 용어가 등장합니다. 연령차별주의라고요. 제가 일단 나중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노인의 외로움과 서름, 연령차별주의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노인의 일상생활에서 노인이 사회에 저항하는 모습과 마지막에는 폭발하는 모습으로 점점 감정선이 고조되는 가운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노인은 이렇게 얘기하죠. 나 같은 노인은 그냥 늙기만 하면 되고 내 얘기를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다고 이런 하소연을 하고 있죠. 이 영화를 촬영한 장소들은 요 가까운 세운상가고요. 이 세운상가라는 곳은 이미 이제 사그러져 들어가는 그런 공간의 모습을 재현시켜가지고 노인의 삶에 약간 삭막하고 소외감을 시사하는 배경을 이미지로 이끌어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는 이 노인의 외로움과 어떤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자기의 하소연을 이런 화면 효과를 멀리서 보여주는 효과를 통해서 이렇게 객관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럼으로써 노인의 감정에 몰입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 색채 같은 거를 보면요, 화려한 색깔들은 별로 없어요. 거의 무채색 계통으로 이렇게 색깔이 보여지면서 특히 아까 처음에 봤던 세운상가의 전경은 거의 사그러져 들어가는 도시의 회색빛이죠. 그래서 아마도 이렇게 노인의 흑발, 백발을 연상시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 건물이 폭파하면서 붉은색을 그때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소리도요, 배경음악 같은 건 최소한도 하면서 그 풍자적 효과음으로 뭐 배가 아프고 설사가 날 것 같을 때 그럴 때만 효과음을 간단히 씁니다. 예, 배우의 연기는 이 유순흥이란 배우는 굉장히 절제되고 감정을 이렇게 억제하면서 표현을 하면서 그 노인들의 그 하고 싶은 말이 다 있으면서도 억제해야만 하는 그런 분위기를 연기를 보여주고 있죠. 예, 이거는 이제 웃음과 슬픔이 교차하는 디테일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소품도 택배라든가 특히 여기서는 노인이 등에 메고 다니는 리쿠사쿠 등짐이 있죠. 항상 삶의 무기를 지니고 있다는 모습을 객관적으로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노인이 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도 누군가에겐 필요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30년, 40년 전 또는 20년 전에 한창 젊었을 때 세상을 다 내가 이끌어갈 수 있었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편안한 지하철도 만들고 편안한 교통수단도 만들고 이 성장하는 도시의 건물들도 만들었던 주역들인데 지금은 노인을 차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로버트 버틀러라는 사람이 연령 차별주의를 이 실버 세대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차별은 맞죠? 많죠? 남자, 여자를 구분하는 성차별, 학력이 높고 낮음을 구별하는 학력차별, 아프리카 인종, 황인종, 백인종을 구분하는 그건 무슨 차별이죠? 인종차별. 그런데 나이로 여러분들을 차별하는 연령차별주의가 있답니다. 자, 특정 연령대에 속한 사람들은 근거 없이 일반화를 시킵니다. 노인은 기술을 못 다룬다. 젊은 사람들 같이 성숙하지 않단다. 근데 이런 문제가 왜 발견될까요? 사회적 자원 접근의 불균형과 고용복지, 연령차별 등이 지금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화주죠. 2025년도 우리나라가 노인 인구 20%의 초고령 사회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말로는 노인복지, 노인 후생을 얘기하지만은 노인들이 충분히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일자리들이 제공되지 않고 있습니다. 감독은, 이 작가는 이것을 희화화시켜서 사회의 문제를 내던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는 우리는 영화를 구경했지만은 이 영화를 통해서 정부에게 내던지는 질문, 그 다음에 정부가 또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은 여러분들 스스로 해결해야 된다는 걸 관객 여러분들에게 지금 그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저는 대단히 심오한 영화고 국가의 노인 정책을 주관하는 사람들은 꼭 봐야만 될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노인 차별 문제를 그럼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까요? 사회나 국가가 지금 해줘야 될 것도 있지만 우리들이 스스로 해결해야 될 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나이가 들었다고 노인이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은 목소리를 냈죠. 대단히 심하게 냈죠. 폭발을 시킵니다. 여러분들 이런 용기 있으세요?
없죠.
없죠. 이게 또 이런 용기는 너무 또 과한 용기고요. 우리가 적절한 용기를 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버 세대가 자신감 있게 용기 있게 살아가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세대 간 대화를 나눠야 되죠. 젊은이와 청춘 간에. 그 다음에 인식 개선을 해야 되고, 이런 노인단체, 노인 그룹이 연대해서 이 시대는 노인이 차별받지 않고 젊은이를 가르쳐야 되는 시대고 젊은이와 함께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부터 오늘부터라도 이런 점을 깨닫자고 이 영화의 감독은 던지는 질문 같습니다. 이 감독은 질문은 했어요. 질문은 아주 나라에다가 폭발시키는 장면까지 던지면서 어마어마하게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답은 누가 찾아야 될까요? 우리 스스로가 찾고 국가와 정부가 찾아야 되는데 감독으로서 답까지는 얘기하지 않았어요. 이 질문을 던졌다는 자체만 하더라도 이 영화는 대단히 훌륭한 영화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주인공은 이제 앞뒤로 이 음악을 깔았죠. 주제가입니다. 궂은 비 내리는 날 옛날식 다방에 앉아서 추억을 생각하면서 새빨간 립스틱 바른 레지들도 <laughs> 만나보셨죠.
자, 이제와 이 새삼 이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마음의 한 곳에 비어있는 마음들을 다시 회복시켜주고자 이 감독은 우리 노인 여러분들한테 필요할 땐 폭발하자, 이걸 아마도 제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와 세상이 나의 청춘의 미련이 있겠냐면은 내 가슴이 다시 못 올 것에 대하여 한탄만 하지는 말자. 여러분들은 다시 젊어지셔야 된다고, 그 다음에 할 말은 해야 된다고, 같이 어울리셔야 된다고 이 영화의 감독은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을 주제가를 통해서 얘기하고 화면을 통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한번 느끼고 가시면 좋은 영화였다고 생각해서 영화를 선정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